천사는 요한에게 예언의 말씀을 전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기록한 것이 우리가 이제까지 함께 보았던 요한계시록입니다. 예언을 마치면서 천사는 요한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신이 전한 말씀은 신실하고 참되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천사가 전한 이 예언이 반드시 속히 성취가 될 것이기 때문이라고 말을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속히라는 이 단어가 여러 번 나오고 있습니다. 속히라는 이 말씀 때문에 당시의 초대교회 성도들은 자신들이 살고 있는 동안에 주님이 재림하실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당시에는 재림이 임하지 않았고 또 지금까지도 재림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그때로부터 지금 이천 년이 지난 지금 이 말씀을 읽고 있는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하겠습니까? 일단은 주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신뢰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속히라는 이 말이 어, 신속하게, 빨리라는 뜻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가 이것을 이해할 때 이 속히라는 개념을 우리 인간들이 생각하는 그런 시간의 흐름으로 이해하지 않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시간의 흐름 그리고 하나님께서 생각하는 시간의 흐름이 다르다. 그러니까 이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생각하는 때, 속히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그 시간의 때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을 때 속히라는 이 시간의 때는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도 잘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로 지냈습니다. 그들이 지낸 시간이 사백여 년이 넘죠. 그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즉시 출애굽을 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갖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즉시 출애굽시키지 않으셨죠. 그렇게 하셨던 이유가 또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나중에 보면 일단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살면서 크게 번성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어, 그만한 인원을 먹이고 번성하게 할 수, 어, 번성하게 하는 데 있어서 안전하게 전쟁의 위협이 없이 번성하게 하는 데 있어서 애굽만한 곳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그만큼 시간이 지체된 이유는 가나안 땅을 하나님께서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는데 어, 그 땅에 살고 있는 일곱 족속들의 죄가 가득하게 찰 때까지, 그러니까 하나님이 심판의 당위성을 가지실 때까지 그 시간이 필요했다라는 겁니다. 고통을 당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어떻겠습니까? 지금 당장을 원하는 거겠죠. 하지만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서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에 맞는 그 시간까지 기다려야 했던 겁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속히가 아니죠. 사백여 년이 걸렸기 때문에 절대로 속히라고 말할 수 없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서는 그것은 속히 이루어진 일입니다. 우리 신앙도 마찬, 신앙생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지금 당장의 어려움을 없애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렇게 바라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가장 적절한 때를 아시고 그 시간에 속히 이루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속히라는 이 말을, 이 단어를 우리가 원하는 어떤 그런 시간의 개념으로 빨리 지금 내가 원하는 시간, 모든 고통을 바로 없애주는 것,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게 되면 우리는 재림에 대해서 어떻게 하게 되냐면 재림에 너무 몰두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당장 뭐 우리가 살아있는 시대에 어, 그런 재림이 임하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어, 우리의 일상적인 생활, 그런 모든 것들에 대해서는 다 내버려두고 그리고 재림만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그런 종말론, 아, 종말론적인 그런 사람들이 된다라는 것이죠. 또 아니면 어, 이미 이제 이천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이 속히라는 말이 아, 이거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 다르고 이거 언제 될지 알지 모르겠구나, 이렇게 어, 이런 개념으로 가게 되면 오히려 반대가 되어서 재림에 대하여 그냥 수수방관하게 되는 그런 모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분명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계획하고 계시는 그 시간에 반드시 재림이 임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의 편에서 볼 때에 절대로 지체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재림의 때가 찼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재림을 일부러 늦추신다든지 그런 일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것을 생각해야 되냐? 어, 재림에 대해서 속히 임할 거라는 이것에 대해서 어, 빠져가지고 자꾸 재림만 바라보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런 모습이거나 아니면 그냥 수수방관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지금 당장 내 앞에 주어진 우리의 현실, 우리의 상황에 우리가 충실하게 믿음으로 사는 것으로 충분하다라는 겁니다. 칠 절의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재림의 때를 분명하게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말씀을 지키는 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재림의 때를 정확하게 알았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아는데 말씀을 지키지 않고 있다라면 우리가 재림의 때를 정확하게 안다고 한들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유익이 있는 겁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에 주의하고 말씀을 지키는 일을 힘쓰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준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대한 반응에 따라서 모든 사람들은 심판을 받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악을 행하는 사람과 의를 행하는 사람으로 나누어집니다. 근데 악을 행하는 사람은 그대로 악을 행하게 냅두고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대로 의를 행하도록 놔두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왜 그러냐면 사람은 자신이 선택한 그대로 자신의 삶과 행동을 바꾸려 하지 않고 고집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악을 행하는 사람에게 아무리 의로운 일을 권면하고 얘기한다고 해도 악을 행하는 사람은 계속해서 악을 행하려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의를 행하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자신의 의로운 모습을 고수하려고 한다라는 것이죠. 세상이 너무나 악하기 때문에 나도 덩달아 악하게 사는 게 아닙니다. 사람들이 모두 악하니까, 세상이 그렇게 돌아가니까 나도 그렇게 어쩔 수 없이 사는 거야 라고 말하는 것은 자기 변명에 불과한 겁니다. 내가 악하게 사는 이유는 내가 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악을 행하는 사람은 자신에게 있는 악한 본성과 그 마음을 따라서 계속 그 모습을 고집하고 있는 것이고, 의를 행하는 사람은 세상이 아무리 약해도 자신의 의로움을 고수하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악을 행하던 의를 행하던 살아온 모습 그대로 주님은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의 말씀의 뜻은 무엇입니까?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이 말씀의 뜻은 주님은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시작과 마지막이고 알파와 오메가라면 주님이 알지 못하는 일은 단 하나도 없는 것이죠. 주님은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은밀한 모든 것까지 알고 계시죠. 그리고 시작과 마지막, 알파와 오메가라는 말은 모든 것을 다스리는 분이다라는 것을 포함하고 있는 얘기입니다.
어떤 사람도 주님 앞에서 자신의 삶을 속일 수 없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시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스리시기 때문에 주님께서 공정하지 않게 심판하실 가능성은 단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 주님은 반드시 모든 사람에게 우리가 행한 그대로 공정한 심판을 하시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느냐? 오직 나 자신을 주님 앞에서 바르게 살도록 힘써야 한다라는 것이죠. 다른 사람을 보면서 저 사람에게는 이런 티끌이 있고 저런 티끌이 있고 그것보다 더 심한 들보가 있고 이렇게 말할 것이 없다라는 겁니다. 물론 보이죠. 잘 보입니다. 내 것보다 잘 보이죠. 그러나 그건 주님께서 알아서 다 공정하게 공평하게 판단하셔서 상을 줄 자에게는 상을 주시고 벌을 줄 자에게는 벌을 주실 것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모습에 대하여서 우리가 말할 것이 없다라는 겁니다. 십사 절에서 말합니다. 자기 두루마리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다. 남의 이야기를 하는 사람은 자기 두루마리를 빨지 않는 사람입니다. 예, 이렇게 빨아라 저렇게 빨아라 훈수 두는 것이죠. 그렇게 아무리 훈수 둬도 내 옷을 빨지 않으면 소용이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각자 자기의 모습을 돌아봐야 한다는 것이죠. 자기의 옷을 살펴봐서 더러운 것이 없는가, 주님의 말씀에 어긋난 것이 없는가, 잘못된 것이 없는가를 살펴봐야 됩니다. 우리는 천국에 어떻게 들어가느냐? 남의 옷을 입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자기 옷을 입고 들어갑니다. 자기 옷이 깨끗한 사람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다른 사람의 옷이 잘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남의 옷을 가지고 왈가왈부할 것이 아니라 자기 옷을 보고 자기 옷을 깨끗하게 지킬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교회들을 위하여서 주의 사자를 보낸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사자들의 해야 될 일은 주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는 것입니다. 재림과 심판에 관한 말씀을 전해야 하는 것이죠. 사람들을 천국으로 초대하고 생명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와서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고 외치는 역할이 사자들의 역할입니다. 주님의 사자들은 어떻게 말씀을 전해야 되느냐? 바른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그 말씀에 더해서도 안 되고 빼놓고 가르쳐도 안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이 진짜 주님이 보내신 사자입니다.
세상을 따라서 살지 말고 세상의 위협에 굴복하지 말고 반드시 임할 재림을 준비하면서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라고 외치는 자가 진정한 주의 사자입니다. 자신의 더러운 옷을 빨고 생명나무로 나아가며 천국으로 들어가도록 성도들에게 말씀을 증거하는 사람입니다. 많은 이들이 말씀을 따라서 전하지 않고 말씀에다가 자기의 생각을 더하거나 말씀에서 자신의 생각에 동의되지 않는 부분을 빼어버리고 그렇게 바른 말씀을 전하지 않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직 말씀대로 전하고 말씀대로 믿는 사람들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자나 말씀을 듣는 자 모두 다 말씀으로 자신을 살피고 자신을 더럽히지 않게 깨끗하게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요한이 말합니다. 요한에게 주님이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요한의 마지막 대답입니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님을 사모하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은 주님께서 속히 오시겠다고 말씀하실 때에 아멘으로 화답합니다. 이 세상에 대한 미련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의 소망은 이 세상이 아니라 재림 이후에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천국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여러 가지 것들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이것은 결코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은 진정한 가치를 갖고 있지 않다라는 것이죠. 진정한 가치를 갖는 것은 영원한 것입니다. 영원한 것은 주님께서 주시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영원한 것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오시는 날을 사모하며 살아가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오시는 날이 가장 복된 날이 될 것입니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 고백을 가지며 주님을 기다리고 이 세상을 이겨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 지키며 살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눈에 다른 사람의 옷이 잘 보이지만 그러나 다른 사람의 옷에 대해서 신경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 자신의 옷을 살펴서 정말로 내가 하나님께 올바로 서 있는가, 나는 깨끗하게 살아가고 있는가를 잘 돌이켜보고 천국에 들어가도록 합당한 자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주님이 오실 그날을 바라보면서 그날을 소망하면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라는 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을 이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